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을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시니라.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아들을 세우셨느니라. 아멘. 자, 오늘은 히브리서 칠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으로 예수님만이 나의 줄이 되어 주소서라는 제목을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흔히 사회에서 줄을 선다는 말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무슨 무슨 라인이라고도 말하기도 하죠. 하나의 집단 안에서도 이 추구하는 방향성이나 경향에 따라서 무엇을 더 중요시하고 무엇을 덜 중요하시, 중요시하는가에 따라서 이 줄이 나뉘듯이 모든 집단 안에서는 집단의 비슷한 경향을 가진 사람들끼리 소규모 집단을 만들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라인이 시작이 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와 같은 예로 보자면 학벌이라는 것이 있죠. 아무런 안면이 없는 자더라도 같은 학교 출신이라면 나를 좀 더 관심을 가질 것 같고 좀 더 잘 봐줄 것 같은 기대감을 갖게 되는 것이 이 은연중에 숨어있는 이유가 바로 이 라인 때문입니다. 이러한 동질감을 형성함으로 같은 줄을 형성하게 되는 기반을 마련하게끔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 줄이 있다고 해서 모든 일이 다 형통하게 잘 풀리는 것은 아닙니다. 줄이라는 것은 위기 상황에서 위기를 풀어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거나 더 좋은 상황을 가져다 주는 이런 긍정적인 역할도 하지만 반대로 그 줄을 섰기 때문에 잘못된 일에 휘말릴 때 같이 휩쓸려 갈 수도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이익만을 기대할 수 없는 이 양날의 검 같은 것이 존재하지만 그럼에도 얻는 것이 잃는 것보다 훨씬 많기 때문에 사람들은 좋은 줄을 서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교회도 보면은 같은 교회라고 해도 교회마다 조금씩 조금씩 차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 교회 같은 경우에는 예배와 말씀을 중심으로 하는 교회죠. 또 어떤 교회를 보면은 찬양에 특화가 되어 있는 교회가 있습니다. 어떤 교회는 이 지역사회 행사에 특화가 되어 있는 교회가 있고, 어떤 교회는 또 체육활동에 특화가 되어 있는 교회가 있습니다. 다른 교회는 이 봉사에 특화가 되어 있는 교회가 있고, 또 어떤 교육은, 어떤 교회는 양육 또는 교육에 특화가 되어 있는 교회가 있습니다. 저마다의 이런 특색을 지닌 교회들은 그러한 특색을 먼저 활성화한 교회를 마킹해서 시스템을 가져오고 적용하려고 합니다. 그 길을 먼저 걸어간 선구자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가져와서 해당 교회에 맞게끔 변형시켜 활용하려고 하죠. 이렇게 같은 줄을 서게 되며 먼저 걸어갔던 다른 교회의 길을 걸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특징을 지니고 어떤 줄을 서든 교회는 일차적으로 그 줄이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되어야만이 교회라고 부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다른 교회들이 하는 좋은 것을 찾아서 닮아가려고 해도 교회의 머리 되시는 예수님이 부재하시다면 교회라고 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겉보기에는 교회와 같고 시스템 또한 교회스럽게 꾸며놓기는 하더라도 본질을 놓치고 있다면 그것만큼 어리석은 짓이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점검해야 할 것은 정말 우리 자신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그리스도의 줄을 잡고 그리스도가 걸어간 그 방향에 맞춰 그리스도의 경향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는 항상 우리 자신을 점검해야 됩니다. 그리고 항상 예수님의 줄을 붙잡고 예수님의 줄에 서기 위해서 우리의 모든 초점을 둬야 하는 것이죠. 세상 속에서 정말 값진 줄을 잡았다고 해서 기뻐하며 안심하기보다 세상에서 어떠한 줄도 찾지 못했지만 나에게는 예수라는 가장 아름답고 가장 완전한 줄이 있다라고 선포하는 그 믿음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선포해야 할 만한 이유가 오늘 본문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히브리서 칠 장은 멜기세덱이라는 인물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 멜기세덱이라는 인물, 히브리서 오 장에서도 그리고 육 장에서도 보면은 멜기세덱을 이 예수님, 예수님을 멜기세덱의 계열이라고 계속해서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 본문 칠 장에서는 멜기세덱이 결코 어디서 듣도 보지도 못한 이 제사장이 아니라 지금까지 세워졌던 그 어떠한 제사장, 제사장들 중에서 큰 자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예수님이 지금까지 세워진 그 어느 제사장보다 높은 분임을 드러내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멜기세덱과 동일하게 레위인이 아니시기 때문이며, 그러므로 아론으로부터 시작돼서 여태까지 세워진 제사장들과는 결이 다른 위대한 분이 바로 예수님임을 히브리서 칠 장에서 멜기세덱을 비유하여 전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 첫 번째 근거 히브리서 칠 장 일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번 히브리서 칠 장 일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라. 아멘. 자, 멜기세덱에 대하여 설명하는 부분이 이 히브리서 칠 장 일 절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멜기세덱을 두 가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살렘 왕이며 다른 하나는 하나님의 제사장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이 멜기세덱이라는 인물은 단순히 지나가는 어떠한 인물 같은 사람이 아니라 한 나라를 다스릴 수 있는 이 통치력을 지닌 사람이며, 또한 하나님께서 세우신 인물, 하나님께서 명하신 제사장으로 세우신 인물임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의 뜻과 결정으로 인해서 임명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명하셨다는 것이죠. 이 멜기세덱의 일 절 하반절을 보면은 아브라함에게 복을 빌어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어떤 인물입니까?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며 하나님께서 언약을 허락하셨던 우리가 말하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본토 친척 아비를 떠났을 때도, 그리고 함께한 조카 롯과 갈라졌을 때도 이 자손과 땅을 약속하시면서 아브라함의 가문을 창대하게 하시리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 가운데에서 함께하고 있으심을 아브라함은 알고 있었죠. 그러므로 멜기세덱이라면 웬 인물이 나와서 자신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할 때 아브라함은 어찌 보면 자신을 더 내세웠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당신이 누구신데 전능하신 하나님의 축복을 내게 빌어주냐라고 말이죠. 그러나 아브라함은 어땠습니까? 멜기세덱이 자신을 위해서 복을 빌어준 것을 받고 이 절을 보면 자신의 모든 것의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나눠줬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아브라함이 자신의 재산을 나눠줬다라는 그 뜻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을 하나님께서, 아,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제사장으로 인식했다는 것입니다. 멜기세덱이 자신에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복을 줄 수 있는 제사장이며, 아브라함은 그런 멜기세덱을 인정하고 제사장으로서 멜기세덱을 높였다는 것이죠.
여러분, 시간이 지나서 아브라함의 자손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형성이 되죠. 그중 레위 지파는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는 지파로서 아론의 계열을 따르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멜기세덱이 레위 지파의 제사장들보다 더 높은 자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데요. 이스라엘 열두 지파는 제사장 지파인 레위 지파에게 자신들의 십일조를 줘야 하지만 멜기세덱은 열두 지파에 속해 있지 않으며 오히려 열두 지파의 조상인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을 높였다는 것을 토대로 해서 이 레위 지파에 세워진 역대 제사장들보다 멜기세덱이 더 높은 자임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멜기세덱과 같은 계열인 예수님이 레위지파 제사장들보다 더 높은 자임을 히브리서 기자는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자, 다른 하나는 십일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레위 계통의 제사장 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백성이 그 아래에서 율법을 받았으니 어찌하여 아론의 반차를 따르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느냐. 아멘. 자, 일 절부터 십 절까지는 멜기세덱이 이 레위 제사장들보다 더 높은 자임을 드러내는 이유가 기록되어 있더라면 이 십일 절 이하부터는 왜 레위의 제사장들만으로는 온전할 수 없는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에 말하고 있죠. 레위의 제사장들이 영적으로 완전한 자들이었다면 굳이 레위 계통이 아닌 멜기세덱의 계통을 잇는 다른 제사장이 필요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여기서 개역개정으로 보면 온전하다라는 이 말, 쉬운 성경으로는 영적으로 완전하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보자면 이 온전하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온전함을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시선으로 비추었을 때 이 조금의 티도 조금의 얼룩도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사람은 어떻습니까? 이 사람은 존재로, 사람은 존재만으로 도무지 그 조금의 티도 조금의 얼룩도 없는 존재로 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람 자체는 죄의 성질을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 자체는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아무리 사람이 제사장이 되었다고 하더라도 이들은 사람의 근본적인 죄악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분만이 우리 죄를 대속할 수 있고 우리의 죄, 우리를 죄 가운데에서 건져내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 십자가 지신 분은 바로 예수님이셨죠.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만이 오직 흠이 없으신 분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만이 죄가 없으신 분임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 이십육 절에서 말하는 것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시는 것은 합당한 것입니다. 그 어떤 사람도 예수님을 대체할 수 없죠. 예수님만이 거룩하시고 예수님만이 악이 없으시고 더러움이 없으시고 죄로부터 멀리 있으시고 하늘보다 높은 분임, 하늘보다 더 높이 되신 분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럼에도 사람은 어떻습니까? 참 부족한 존재이죠. 아무리 예수님이 높으신 분이라고, 아무리 예수님이 아무런 티가 없고 흠이 없는 분이라고 하더라도 사람은 검증되지 않은 것에 뛰어들지 않고 검증된 것에 기대고 의지하는 것, 이것이 바로 사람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딘가에 지원을 할 때 이 경험, 이력 이런 것들을 많이 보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사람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이 경험이 있다는 것 또는 경력이 있다는 것을 보고 아, 이 사람이 그래도 이 일에 좀 적합할 수 있겠구나 판단할 수 있는 이 기준이 바로 여기서 오기 때문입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고 하나의 정보라도 더 가지고 있는 사람이 더 우위에 있을 수 있는 것이 지금 사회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이 히브리서 칠 장, 히브리서 칠 장을 기록한 히브리서 기자가 예수님이 진정한 대제사장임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이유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무엇에 밀렸습니까? 증명되지 않은 것에 밀린 것이죠. 여러분, 레위 지파를 보십시오. 레위 지파는 제사장 지파입니다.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실 때 모세 옆에 있던 사람이 바로 아론이었습니다. 그 아론 때부터 레위 지파 사람들은 줄곧 제사장 직분을 감당했습니다. 아주 오랜 세월 동안 감당했죠. 레위 지파는 제사장의 역할을 그 누구보다도 잘 알 것이며 그 외의 지파들도 이것에 대해서는 부정할 수 없는 사실로 당연하게 여겨왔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고작 한 번 등장하는 이 멜기세덱이, 그리고 그 멜기세덱의 계열을 따르는 예수님이 수백 년, 장차는 천 년 이상 동안 제사장을 감당했던 레위보다 더 위대하다니 믿겨지지가 않는 것입니다. 레위 지파는 그 천 년 이상의 세월 동안 계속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면서 자신들이 제사장으로서 합한 자임을 드러내고 증명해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어떻습니까? 자연스럽게 레위 지파에게 줄을 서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의 라인에서 벗어나 레위 라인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래도 몇백 년의 세월, 몇천 년의 세월이 흘렀는데 그, 그 세월이 결코 헛것이겠어 하면서 잘 알지 못하는 예수님보다 잘 알고 있는 레위 뒤로 줄을 쭉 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어떤 능력이 필요합니까? 사람의 눈으로는 볼 수 없는 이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볼 수 있는 영의 눈, 영의 시선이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육적인 시선으로 보기에는 레위 지파가 훨씬 더 경험이 많습니다. 레위 지파가 훨씬 더 제사장 역할을 감당하는 그 이력이 많습니다. 경력이 훨씬 더 풍부합니다. 멜기세덱 보십시오. 멜기세덱은 아브라함 시대 단 한 줄 기록된 것으로 끝납니다. 그런 멜기세덱이 어떻게 레위 지파보다 높은 분이 될 수 있느냐라고 보는 것이 세상의 눈으로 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칠 장, 오늘 본문 칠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을 봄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 왜 예수님을 보내셔서 우리로 말, 우리의 그 대제사장이 되신지, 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로 하여금 대제사장으로, 대제사장으로 드러내고 있으신지를 우리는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 히브리서 칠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제사장 된 그들의 수요가 많은 것은 죽음으로 말미암아 항상 있지 못함 이루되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자, 여러분 보십시오. 레위 지파 안에서 계속해서 제사장이 세워지고 세워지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제사장이 세워져도 이 제사장은 사람이기에 언젠가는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손의 자손이 제사장을 감당하며 대를 잇는다는 것, 이것이 사람으로서 어쩔 수 없이 받아들여야 되는 한계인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자손의 자손이 계속해서 제사장을 잇고 제사장을 이음으로 아, 저 집안은 정말 뼈대 있는 집안이다, 저 집안은 진짜 제사장 집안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지만, 실상은 사람의 한계 때문에 대를 이어서 제사장을 감당하게끔 길러내고 양육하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은 이십사 절에 보는 것과 같이 영원히 계시는 분이십니다.
제사장을 계승하지 않아도 되시는 분이십니다. 영원한 우리의 제사장이 되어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실 수 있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육적인 그 시선을 떠나서 영적인 눈으로 우리는 바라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죄를 단번에 지우실 수 있으신 분이고, 예수님만이 우리를 영원토록 대제사장 되신 분으로서 우리의 죄를 영원토록 사해 주실 수 있으신 분을 우리는 영의 눈을 떠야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선택의 기로 앞에 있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줄을 서야 합니다. 왜냐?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죄를 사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두 가지 길 가운데 한번 선택해 보십시오. 육체적인 시선과 판단으로 봤을 때 합당한 아론, 레위 지파의 줄을, 줄을 서야 됩니까? 아니면 영원한 제사장 되시면서 영원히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실 수 있으신 예수님 뒤로 우리가 줄을 서야 합니까? 여러분, 세상은 계속해서 우리의 시선을 통하여서 눈속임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보여지는 것이 맞다, 세상에서 증명되는 것이 맞다, 우리에게 계속해서 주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육적인 시선을 버려서 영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영의 눈, 믿음의 눈을 뜨면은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세상에서 볼 수 없는 영적인 눈으로 우리는 하나님 그리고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만이 우리의 참된 길이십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참된 진리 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 되실 수 있으신 분이십니다. 이것을 우리가 올바르게 판단하며, 주님, 나의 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세상에 그 어떠한 가치 있는 것이 내게 찾아오더라도 내가 그 줄에 현혹되지, 현혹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나의 영원하신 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라고 선포하실 수 있는 믿음, 저와 여러분 가운데 회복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이 말씀 붙들고 승리하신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공동기도문 선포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공동기도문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만이 나의 줄이 되어 주소서. 우리 같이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을 오늘도 우리에게 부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을 굳건하게 믿는 믿음으로 세상이 우리를 요동치려고 할 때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의지할 분 오직 주님입니다. 우리가, 우리가 신뢰해야 할 분 오직 주님입니다. 하나님을 가벼이 여기지 않고 늘 주님 앞에 엎드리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항상 함께 하시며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